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십 일의 동행 이튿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열매 맺는 십자가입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죄사함과 구원의 큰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구약 성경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는 것을 씨를 땅에 심는 것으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씨가 열매를 맺으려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가 없으면 구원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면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는 길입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포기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고 또 다른 사람도 살리려면 세상의 것을 포기하고 자기가 죽어야 합니다. 자신을 희생하여 많은 사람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받아 진정한 희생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한 줄의 기도는 열매 맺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의 실천을 한번 묵상하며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